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걸 놀아볼 겁니다. 안속도 내가 확인해 줄게요. 어느 날 헐크가 왔는데 헐크 왜 이러니? 누가 볼, 부르는 거예요. 근데 레드 헐크가 왔어요. 프란시스 붕 라 음, 근데 자동차가 왔지요. 붕붕붕. 안녕하세요. 자동차는 안녕하고 갔는데, 네? 사람이 없어. 여긴 도둑집이네. 도둑집이네. 이렇게 하고 한마디 했습니다. 근데 헐크가 와가지고 여기 내 집, 어, 어, 내 집이라고 했습니다. 어, 여기 내 집이야. 두두두두, 아, 헐크 집이라 하고 비, 비행기는 알았습니다. 근데 어디선가 레드 헐크가 또 왔어요. 그러니까 헐크는 아니야 우리 집이야 으아 하고 했는데 어디선가 레드 헐크가 부시면서 응 그랬습니다. 쿵쿵. 그러니까 여자 레드 헐크가 오면서 꺼 여보 뭐 하고 있어? 그러니 아니 제가 너 자꾸만 웃기는 거야. 우리 집인데. 우리 집 아니라고 외쳤죠. 우리 집 아니에요? 우리 집 아니냐고요. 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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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레드 헐크 완전 화나고 삥 하니까 하는 거예요. 이제 숨은 그림 찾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, 여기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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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틀렸게요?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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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거 아니에요. 이쪽으로 하겠습니다. 이쪽. 그쪽이 아니라. 알았죠? 틀린 것만 한 거예요. 아니. 이렇게 해요. 아, 잠깐만요.
음, 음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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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 다 됐습니다. 드드드, 드드드드. 뭐가 틀렸게요? 바로 이거, 이거. 그 다음에 이거고. 맞죠? 여기도 보이죠? 여기도 보이죠? 그리고 여기도 보이죠? 이건 다 틀린 거예요. 다, 다. 네? 알았죠? 여긴 안 틀렸어요. 그러니까 내가 다 말해주는 건데 나중엔 다른 티비에선 다 그, 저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알았죠? 안녕.